무엇을 먹고 무엇을 피해야 할까? 저탄고지 식단은 가공식품이 아닌 자연 그대로의 식품을 먹고 단 음식과 탄수화물을 줄이는 건강식단이다. 저탄고지 식단으로 다이어트를 하려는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것이 뭘 먹어야 하나? 어, 의외로 간단하다. <clears throat> 가공하지 않은 음, 육류나 어, 자연 그대로의 식품, 어, 양질의 지방이 많이 든 식품은 넉넉히 먹고, 어, 가공식품이나 당질이 많이 든 식품은 안 먹거나 줄이면 된다. 안 먹거나 줄이기 권장하는 거, 어, 피해야 하는 거. 저탄고지 식단에 입문한 사람은 단 것을 어, 잘못 생각하는 이들이 적지 않다. 달지 않으면 당질 함량이 낮을 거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하지만 감자나 무와 같은 뿌리 채소는 대부분 어, 당질 함량이 높으므로 주의해야 한다. 탄수화물에서 식이섬유를 뺀 것은 당질이므로 식이섬유가 많은 잎채소가 상대적으로 당질 함량이 낮다. 어, <clears throat> 그러니 탄수화물을 섭취할 때는 곡류 등 많이 들어있는 전분성 탄수화물을 되도록 제한하고 잎채소로 먹을 것을 권장한다. 예. 간단 어, 키토인의 냉장고, 채소, 육류, 계란, 기름. 육류는 닭이라든가 이런 거, 돼지고기 같은 것을 먹는다. 채소와 버섯류는 어, 채소 중에 근대 배추 같은 잎채소를 비롯해서 브로콜리, 콜리플라워, 아스파라거스 등 땅 위에서 자라는 것은 오케이라고 생각하면 간단하다. 땅 밑에서 자라는 것은 안 먹거나 줄인다. 뿌리 채소들은 대개 당질 함량이 높기 때문이다. <clears throat> 당근양쿠는 많이 먹지 않도록 주의하고 고구마, 감자는 밥과 같이 취급하라. 옥수수도 당질이 높으니 주의. 버섯은 미네랄과 비타민, 필수 아미노산이 풍부하고 식이섬유 함량이 많아 저탄고지 식단에 좋은 식재료이므로 적극 권장한다. 에, 과일은 아보카도, 코코넛, 레몬, 라임, 당도 높은 과일, 포도, 망고, 파인애플, 배, 오렌지. 피해야 할 것은 이런 것을 단 것들을 피한다. 어, 향신채는 괜찮을까? 고기의 누린내나 생선의 비린내를 잡고 음식의 풍미를 높여주는 고추, 마늘, 생강, 향신채.
건강식품, 천연 버터, 자연 치즈. 버터와 치즈는 요리를 풍미를 높이고 지방 섭취량도 늘릴 수 있으므로 저탄고지 식단에 좋은 식재료다. 단 가공 버터나 가공 치즈는 단맛을 내는 식품 첨가물이나 기타 재료가 추가되므로 주의해야 한다. 요거트나 생크림은 당질이 들어있지 않은 제품을 선택한다. 견과류. 건강식품, 라드, 코코넛유, 오메가삼의 비율. 식품 원재료와 영양 성분을 확인하자. 원재료. 음, 저탄고지 다이어트의 초반에 주의할 점은 식단을 시작하고 나서 많은 사람이 keto flu와 keto rash를 경험한다. 특별한 지병이 없다면 크게 걱정할 일은 아니지만 막상 증상이 나타나면 당황스럽기도 하다. keto flu와 keto rash를 예방하고 증상을 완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자. Keto flu란 keto flu는 탄수화물 대사에서 지방대사로 바뀌면서 찾아오는 일종의 적응 과정으로 감기와 증상이 비슷하다. Keto rash란 저탄고지 식단 초기에 겪을 수 있는 일시적인 현상으로 발진, 가려움증 등의 증상이 나타난다. 이는 늘어난 지방 섭취로 몸속에 쌓였던 지용성 물질이 녹아서 혈액으로 유입되면서 생기는 현상이다. 빠른 진정을 위해서 탄수화물을 조금 섭취하기도 한다. 대개는 시간이 지나면 증상이 사라지지만 심하면 그 밖의 다른 알레르기 질환일 수 있으니 병원에 가는 것이 좋다. Keto flu와 마찬가지로 탄수화물 섭취량을 일시적으로 늘려본다. Keto flu를 피하는 방법은 keto flu는 단순히 소금 섭취를 늘리는 것만으로 예방하거나 증상이 나타나는 기간을 줄일 수 있다. 소금 섭취를 늘리는 방법은 다음을 참고한다. 음식을 만들 때 평소 조금 짜게 조리한다. 마그네슘 많이 들어있는 식재료, 칼륨이 많이 들어있는 식재료, 이런 것들을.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지속하기 위한 식사 요령은 밖에 나가면 온통 탄수화물이 가득한 음식뿐이라 정말 힘들지요. 저탄수화물 시도하는 <clears throat> 열의 아홉은 이렇게 말한다. 탄수화물 위주 식단이 보편화된 사회에서 식당에 간 나를 위해서 알아서 저탄수화물 식사식을 대령하기를 기대한 걸까? 건강을 지키면서 다이어트 효과를 빨리 보고 싶다면 먹기 전에 늘 계획하고 궁리해야 한다. 어떻게? 탄수화물을 들어 적게 먹는 것을 최우선으로 놓고 영리하게 먹으면 된다. 식당에서 되도록 탄수화물을 먹지 않거나 먹더라도 최대한 적게 먹을 방법은 얼마든지 있다.
우선 나는 식당에 갈 때 탄수화물 이외에는 선택지가 없는 곳은 무조건 피하려 한다. 이를테면은 백반집, 또 분식, 중국집. 음, 같은 것, 백반집. 식당 메뉴 내가 만들기. 곰탕, 사골, 어, 고기 육수를 낸 탕류는 아주 좋은 저탄고지 메뉴 중에 하나이다. 간식은 탄수화물이 아닌 것으로만 어, 간식을 해본다. 어, 달걀 아주 괜찮은 간식이다. 코코넛 스낵, 돼지껍질 스낵처럼 아예 포화지방 위주로 섭취할 수 있는 간식들도 시중에 제법 나와 있다. 다크 초콜릿의 효능은 다크 초콜릿은 수용성 식이섬유와 미네랄이 풍부하게 들어있어서 건강에 좋은 간식거리다. 카카오 함량이 칠십, 팔십 퍼센트인 다크 초콜릿의 경우에 철분, 마그네슘, 구리, 칼륨, 아연, 셀레늄을 비롯하여 올베신과 스테아르산, 팔미트산 같은 좋은 지방산도 포함되어 있다. 폴리페놀과 카테킨 등이 들어있어서 항산화 효과도 뛰어나서 노화 방지에도 좋다고 한다. 게다가 엘디엘 및 <clears throat> 중성지방 수치를 낮춘다고도 알려져 있는데, 연구에 의하면은 일주일에 사십오 그램의 다크 초콜릿을 섭취하면 심혈관 질환 위험이 십이 퍼센트 낮아진다고 하니 훌륭한 간식이 아닐 수 없다. 다만 너무 많은 양을 섭취하면 카페인 때문에 수면장애를 일으킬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하자. 고탄수화물은 정해놓은 날에만 먹기. 음, 스트레스 있을 때 탄수화물 영리하게 먹기. 탄수화물을 먹는 양은 저탄고지 식단 초기에는 사람마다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식단 안정기에 접어들면 탄수화물 섭취량이 총 섭취 칼로리 이십오 퍼센트를 넘지 않는 것이 좋다. 탄수화물을 먹을 때도 최대한 영리하게 먹는다면 혈당 피크나 인슐린의 영향을 최대한 덜 받을 수 있다. 가장 좋은 방법은 바로 내 몸을 속이는 것인데, 식사를 할 때 여러 음식 중에서 지방과 단백질 식품, 채소 등을 먼저 먹고 탄수화물 식품을 가장 나중에 먹으면 된다. 탄수화물을 마지막에 먹으면 인슐린을 덜 자극하기 때문이다. 이런 순서로 먹었을 때 인슐린에 미치는 영향이 눈에 띄게 줄어든다는 음, 연구 결과도 있다. 그러니까 식사를 할 때는 탄수화물을 아끼고 아꼈다가 맨 나중에 먹도록 하자. 지방과 단백질, 탄수화물, 채소류.
외식의 세 가지 요령은 밥은 빼주세요. <clears throat> 고기, 조미료는 멀리, 밥 대신에 달걀이나 두부. 음, 저탄고지. 체중 감량 부스터. 저탄고지 식단이 자리를 잡고 지방대사가 아주 잘 이루어질 즈음에 살을 좀 더 빼고 싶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엄격한 저탄고지 식단은 삼 일 정도 아주 엄격한 저탄고지 식단을 하면 키토시스 사이에 빠르게 진입할 수가 있다. 키토시스 상태 유지하기 칠 일. 키토시스 상태. 스트레스는 다이어트의 적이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의 일종인 콜티솔이 증가한다. 이 호르몬은 몸의 지방을 축적하는데 특히 복부의 지방을 저장시켜 아, 복부 비만을 유발한다. 예기치 않은 사고 등 급격한 외부 자극에 의한 급성 스트레스는 위 기능을 약화시켜서 식욕 부진 상태를 만든다. 그래서 일시적으로는 체중이 줄어들 수가 있다. 급성 스트레스도 이 주가 지나면 만성 스트레스 상태가 된다. 만성 스트레스는 식욕을 증가시키고 결국은 비만에 이르게 한다. 우리가 다이어트를 하다 아, 못 참고 폭식을 하게 되는 이유도 다이어트 자체가 스트레스를 유발하기 때문이다. 그래서 절식을 강요하는 칼로리 제한 다이어트에 비해 에, 저탄고지 다이어트는 탄수화물만 제한하면은 못 먹어서 생기는 스트레스는 덜한 편이다. 그렇더라도 다이어트의 모든 생활 자체가 매몰되면은 스트레스는 증가할 것이다. 그러니까 저탄고지 다이어트를 하더라도 살을 빼는 데만 매몰되지 않게 신경을 분산시키는 것이 좋다. 제일 좋은 방법은 긍정적인 마음을 갖는 것이니 명상을 하는 것도 좋다. 음. 어, 아놀드 홍과 함께하는 건강키토 건강수칙은 구십 세 턱걸이 하루에 백 개 도전하기. 구십 세의 턱걸이 하루 <laughs> 백 개. 음. 대단한 체력가이시구만. 나는야 대한민국 건강전도사. 나는 헬스 트레이너이자 보디빌딩 선수다. 십팔 세에 처음 보디빌딩 대회에 출전했고 서른두 세가 된 이천일 년부터 본격적으로 보디빌딩 선수 생활을 시작했다. 그리고 남들은 헬스 트레이너도 은퇴할 나이에 다시 보디빌딩 선수로 나서고 있다. 내가 남보다 의지가 강해서일까? 아니면 선천적인 강골이어서? 그것도 아니면 태어나기를 근육이 잘 만들어지는 보디빌딩 금수저여서? 전부 아니다. 헬스 트레이너로서, 보디빌딩 선수로서 오십 대를 맞은 한 사람의 자연인으로서 나는 이 극적인 변화는 음식, 즉 식단과 단식을 통해서 이루어내었다.
더불어 평생 동안에 지켜나갈 일상생활 속 어, 습관을 정해서 실천하고 있다. 나는 스스로 대한민국 건강전도사라고 열심히 떠들고 다닌다. 과거에는 대한민국 몸짱, 대한민국 넘버원 보디빌더로 불리기를 어, 바랐지만 지금은 오직 건강전도사로 살겠다는 마음뿐이다. 간헐적인 단식에 꽂힌 이유도 가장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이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이다. 그렇게 꾸준히 공부하다 보니 내 확신을 뒷받침할 수 있는 근거들도 점점 더 많이 알게 되었다. 언론 매체나 유튜브 방송 등을 통해서 여러 번 이야기했지만 내가 건강전도사로 살게 된 계기는 나의 아픈 경험 때문이다. 내 아버지는 췌장암 선고를 받은 지 육 개월 만에 육십이 세의 나이로 숨을 거두셨다. 제대로 손 한번 써보지 못한 급작스러운 이별이었다. 아버지의 죽음을 충격을 받으신 어머니께서는 우울증을 앓다가 이 년 뒤에 불과 오십육 세에 스스로 목숨을 끊으셨다. 그리고 아내 또한 암투병으로 큰 고비를 넘겼다. 음. 황망하기 짝이 없는 부모님과의 이별, 사랑하는 아내의 암투병을 연이어 겪으면서 내가 경험한 일을 다른 사람들은 겪지 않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질병을 예방하고 건강하게 사는 방법을 최대한 많은 사람에게 전파하고 싶어졌다. 신청자들에게 아무런 조건 없이 건강한 식이요법과 운동법을 가르쳐주는 백 일간의 약속도 그런 이유로 시작한 프로젝트인데 삼십팔 기까지 진행했고 총 인원은 삼천 명에 달한다. 어쩌다 보디빌더로 헬스 트레이너로 활동해 오다가 간헐적인 음. 단식을 한 지는 십 년, <clears throat> 저탄고지 식단을 한 지는 칠 년이 되었다. 이렇게 간헐적인 단식과 저탄고지 다이어트로 식생활과 식단을 바꾼 뒤로는 맨몸 운동만으로 선수 시절 못지않은 근육량과 체지방을 유지할 수 있게 되었다. 직접 실천했을 뿐 아니라 간헐적인 단식과 저탄고지 다이어트 관련 책을 꾸준히 읽고 전문가들의 세미나를 수강하며 이론적인 공부도 열심히 해봤다고 자부한다. 그런 나날들이 쌓이다 보니 대중이 보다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나의 경험과 노하우를 전할 수 없을까 고민하게 되었고, 그 결과 건강다이어트 오 대 수칙이다. 예전부터 내가 강조해온 일상생활의 수칙들인데 하나로 묶어놓으니 건강에도 또 다이어트에도 유익한 실천 지침이 되었다. 나는 의사도 생리학 분야 권위자도 아니지만은 평생 다이어트와 운동을 해온 풍부한 경험을 토대로 누구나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고 또 쉽게 포기하지 않도록 붙잡아줄 수 있는 현실적인 조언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한다. 건강다이어트 오 대 수칙은 다이어트의 원리부터 생활습관, 마음챙김에 이르기까지 보통 사람의 눈높이에 맞춘 매우 현실적인 실천법이다. 특히 젊은 사람들뿐만 아니라 오십, 육십 대도 부담없이 해낼 수 있는 실천법이라고 <clears throat> 자부한다.
나는 지난 십 년간 해왔던 것처럼 앞으로도 계속 이 식단과 생활수칙을 지켜갈 생각인데 우스갯소리처럼 구십 세에 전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실버 모델이 되겠다고 공공연히 이야기하고 다닌다. 그러기 위해서 확실한 전략도 다 생각해 두었는데 바로 구십 세에 턱걸이 백 개를 해내는 것이다. 요즘도 매일 턱걸이 백에서 이백 개를 하고 있는데 지금은 식단과 생활습관을 유지한다면 구십 세에도 턱걸이 백 개를 거뜬히 해낼 자신이 있다. 나이가 들었어도 여전히 차곡차곡 건강을 쌓아가고 있기 때문이다. 또 매주 점프 스쿼트를 사백 개씩 하고 있는데 백 세가 되면 백두산 천지까지 걸어 올라가서, 어, 점프 스쿼트, 어, 사백 개를 해보려고 한다. 그 시기를 나의 마지막 유튜브 방송 콘텐츠로 만들 예정이다. 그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매일매일 내 몸 상태를 체크하고 있으며 그때까지 건강을 유지하려면 어떻게 먹고 어떻게 움직여야 할지 계속 고민하고 있다. 세상 즐겁고 흥분되는 고민이다. 흥분되는 고민이다. 음. 다이어트는 받아들임이다. 다이어트는 사람마다 건강 상태와 생활환경 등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다이어트는 있는 그대로의 나를 받아들이는 데서 시작해야 한다. 젊을 때에는 한 달만 바싹 운동하면 오에서 십 킬로그램을 쉽게 빼었는데 이런 말은 아무 의미가 없다. 젊은 시절 돌아갈 방법이 있다면 뭘 먹든 생활을 어떻게 하든 무슨 상관일까? 아내 생일인 것을 깜빡한 채 친구들을 만나 저녁을 먹고 맥주까지 한잔하고 느지막이 들어왔다고 생각해보자. 어제 저녁에만 생각났어도 미리 선물을 준비했을 텐데 라고 하나마나한 변명을 늘어놓으면 처벌의 수위만 높아진다. 그럴 때는 실수를 인정하고 합리적인 수습책을 제시하는 것이 선처를 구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식탐을 조절하기 어려워진다. 배고픔을 느끼게 만드는 그렐린 호르몬은 많이 분비되고 포만감을 느껴서 몸을 움직일 생각이 들게 만드는 렙틴 호르몬은 분비량이 줄기 때문이다. 젊을 때처럼 스스로 먹는 양을 조절할 수 있다고 과신하면 식사량 조절에 실패할 확률이 높으니 나이가 들수록 식사에 앞서 미리 적정량을 정해놓고 먹어야 한다. 더불어 나이가 들면 대사율도 떨어지기 때문에 대사에 도움을 주는 음식으로 식단을 구성하는 것도 중요하다. 그런데 스스로 나이 들었음을 인정하지 않는다면 식생활을 바꿔야 한다는 고민조차 하지 않게 된다. 나이 든다는 것이 꼭 아쉽고 안타까운 일만은 아니다.
단풍잎은 붉게 물들어야 멋있고 김치는 오래 익어야 맛있다. 김치가 맛있게 익으려면 적당한 온도와 습도가 유지되어야 하는데 냉동실에 넣어두면 잘 익은 김치를 먹을 수 없고 온도 습도가 유지되지 않으면 어느 순간에 부패하고 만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몸은 조금씩 노화하지만 생각이 깊어지고 마음도 잘 다스릴 줄 알게 된다. 그러니 나이가 들면 좋아지는 점도 있다고 쿨하게 받아들이면 좋겠다. 이제부터는 나이가 들어가는 것을 딱히 아쉬워하지 말고 다이어트도 어, 젊은 시절의 몸을 목표로 하거나 단기간에 많은 감량을 하려고 무리하지 말자. 우리는 누구도 노후에 행복하고 안정된 삶을 위해 재테크를 한다. 나이 들면은 젊을 때처럼 일하지 못하니까 돈이 이 정도는 있어야 되겠다 하는 목표를 가지고 재테크를 한다. 그런데 금전적으로는 노후가 될 때까지 재테크를 해나가면서 왜 신체적으로는 재테크를 하지 않는지 묻고 싶다. 나이가 들어서도 건강하고 활기차게 살기 위해서는 차근차근 어, 테크, 잠테크를 해야 한다. 음, 테크를 해야 한다. 그렇지. 에, 재테크 하듯이 이렇게 해야 한다는 거네요.